송은범이 무릎 수술을 받고 1년 동안 재활한다. 송은범은 20일 LG 구단 주치의로부터 정밀 검진을 받았고 오른쪽 무릎 십자인대가 파열됐다는 진단이 나왔다. 수술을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송은범은 30일에 수술을 받는다. 의료진은 재활 기간을 1년 정도로 예상했다. 송은범은 14일 서울시 잠실구장에서 열린 롯데자이언츠와의 홈경기 9회초에 등판해 김재유를 땅볼로 유도한 뒤 공을 잡으러 뛰어가다가 오른쪽 무릎을 다쳤다. 타자와의 충돌을 피하려다가 무릎에 무리한 힘을 줬다. 송은범은 곧바로 쓰러졌고 통증을 호소했다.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된 송은범은 응급치료를 받은 뒤 구단 주치의의 최종 진단을 기다렸다. 결론은 수술과 재활이었다. 2003년 SK 와이번스에 1차 지명으로 입단해 프로 생활을 시작한 송은범은 2011년 시즌 종료 뒤 팔꿈치 뼈 조각 제거 수술을 받은 것을 제외하면 큰 부상 없이 19시즌을 지렀다 그러나 예기치 않은 무릎 부상으로 1년 동안 마운드에 서지 못한다. 송은범은 올 시즌 35경기에 등판해 2승 2패 4홀드 평균 4책점 4.10으로 활약했다. LG도 핵심 볼펜 투수를 잃었다. 연합뉴스.